가족, 회사 동료 등 그 누구와도 소통이 되지 않아서 마음에 상처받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자신과도 소통이 되지 않아 고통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는 사람들과 말하고 관계 맺는 일이 즐거움이 되지 못하고 스트레스가 되어가고 있다는 현실을 반영합니다. 말은 내 삶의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어야 합니다. 논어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덕이 있는 자는 반드시 훌륭한 말을 한다. 그러나 입으로 훌륭한 말을 하는 자가 반드시 덕이 있는 자는 아니다. 입으로만 하는 훌륭한 말이나 말 잘하는 기술만으로는 소통을 잘할 수 없습니다. 덕이 있어야 타인과 잘 소통할 수 있습니다. 소통 전문가로 강의와 코칭, 그리고 방송과 저술, 칼럼 등 다방면으로 활동하는 임정민 작가의 관계를 망치지 않는 대화법은 태도, 온도, 속도, 밀도, 의도 이 다섯 가지 말 원칙을 기준으로 타인과 대화하며 관계를 맺을 때 꼭 지켜야 할 것들, 직장과 가정에서 흔히 발생하는 여러 상황에 따른 적절한 대화법, 갈등과 대립을 막는 화법 등을 풍부한 예시와 함께 자세히 소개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생에 대한 저마다의 태도를 지니고 삶을 살아갑니다. 교류 분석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생 태도라고 말합니다. 교류 분석을 창시한 미국의 정신의학자 에릭 번은 자신과 타인에 대한 관점을 긍정과 부정으로 조합해 인생 태도를 네 가지 유형으로 분류했습니다. 첫째는 자기 긍정, 타인 긍정의 태도인데 타인과 서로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소통하는 유형입니다. 둘째는 자기 부정, 타인 긍정의 태도인데 상대를 긍정적으로 보며 상처를 주지는 않지만 스스로는 자신감이 없고 움츠러드는 소극적 유형입니다. 셋째는 자기 긍정, 타인 부정 태도인데 이 상대를 무시하는 언행을 하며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이기적인 유형입니다. 넷째는 자기 부정, 타인 부정의 태도인데 자신을 쓸모없는 인간으로 여기고 인생을 허무하고 비관적으로 생각해 회피하는 자포자기 유형입니다. 태도가 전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에 따라 일, 관계, 인생의 성패가 좌우됩니다. 인생 태도는 어린 시절에 형성된 자신과 타인, 세상에 대해 취하는 생활 자세이자 확고한 신념입니다.
이는 성인이 되어서도 직장과 가정, 일상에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또 소통하는 매 순간에 나타납니다. 저자는 이 책의 일 장 태도에서 앞서 소개한 네 가지 인생 태도 중에서 자신은 어떤 유형에 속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진단법을 소개하고 나아가 어떠한 태도로 자신과 타인과 세상을 바라볼 때 더 좋은 관계를 맺고 또 소통할 수 있는지를 유형별 대화법의 실제 사례를 통해 상세히 알려줍니다. 상대를 다그치면 상대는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자는 이 장 온도에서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말이 아닌 품격 있는 따뜻한 말로 부드럽게 소통하는 방법을 살펴봅니다. 저자는 감정적으로 욱해지거나 상대를 다그쳐야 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이오지 anchoring 화법을 활용해 볼 것을 권합니다. 이오지는 enough, okay, good의 약자입니다. 첫 마디를 충분해, 괜찮아, 잘했어 라는 말로 시작하는 것을 심리학에서는 anchoring이라고 합니다. 인간의 모든 행동은 anchoring의 결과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anchoring의 개념은 인간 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대화의 서두를 이오지로 시작하면 서로 감정적으로 격해지거나 충돌하지 않고 대화가 한결 부드럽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운전 연수 상황에서 지금 시동 하나 못 걸고 뭐 하는 거야? 라는 비난과 무시의 차가운 말투보다는 첫 도로 주행인데 이 정도면 잘한 거야 라는 식으로 노력한 점을 인정해주고 이해하는 따뜻한 말투를 건네는 것이 이오지 anchoring 화법의 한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저자는 상대의 반발을 사지 않고 좀 더 부드럽게 말하는 방식으로 아이폰 악수 화법을 소개합니다. 이 악수 화법은 나를 주어로 하여 나의 감정과 생각을 먼저 말하고 상대의 행동을 이야기하는 대화법입니다. 아이폰 악수 화법은 나, 나의 감정, 너의 행동, 나의 바람, 나의 욕구를 순차적으로 표현하는 화법입니다. 집안일을 돕지 않는 남편에게 당신 뭐 하는 거야? 라는 식으로 상대를 지칭해 화를 내기보다 내가 지금 조금 서운해. 근데 당신은 세 시간째 티비만 보고 있어. 당신도 피곤하겠지만 청소 좀 같이 해줄 수 있어? 나는 같이 돕고 함께하는 게 중요한 사람이야. 그러니 당신이 좀 도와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것이 아이폰 악수화법의 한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말을 안 해서 후회했던 적보다 말을 해서 후회한 적이 더 많습니다. 프랑스의 사상가인 미셸 드 몽테뉴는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는 것보다 침묵하는 게 관계를 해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저자는 삼 장 속도에서 말실수, 거절, 침묵, 거리두기 등 말에도 브레이크가 필요한 순간에 어떻게 말하고 대응해야 하는지를 설명합니다. 말하기 전에 상대에게 신뢰가 아닐까? 상대의 기분이 나쁘지 않을까? 상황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라고 이 세 번만 생각하면 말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글은 다시 수정할 수 있지만 말은 한 번 내뱉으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대화 전에 이 말을 해도 괜찮은지 또 지금 해도 괜찮은지 차분하게 판단하고 나서 말을 하면 말실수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 말실수를 줄이는 확실한 방법은 할 말을 사전에 준비하는 것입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해야 하는 일이 생깁니다. 주변의 모든 부탁을 다 들어준다면 정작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일과 소중한 사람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거절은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라고 저자는 강조합니다. 여기서 분명하게 알아야 할 내용은 거절하는 것은 상대의 존재 자체가 아니라 부탁에 대한 거절이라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러한 점을 바탕으로 상대의 부탁을 현명하게 거절하는 방식으로 일. 이유를 들어 거절한다. 이. 대안을 제시하며 거절한다. 삼. 동의, 관심, 협조의 뜻을 보여주며 거절한다. 사. 감사의 뜻을 표현하며 현명하게 거절한다. 이 네 가지 방법을 구체적 사례를 통해 제시합니다. 이와 함께 저자는 타인의 긍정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사람을 지칭하는 에너지 뱀파이어를 일곱 가지 유형으로 분류하고 그들과 거리를 두는 법과 또 다른 소통의 언어라 할 수 있는 침묵의 유용성과 필요성에 대해 살펴봅니다. 저자는 사 장 밀도에서 친밀감을 높이기 위해 어떻게 시간을 구조화하는지, 그리고 사람들과 공감하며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월드컵이나 올림픽에서 자국민들이 똑같은 유니폼을 입고 한 목소리로 선수들을 응원하면서 함께 환호하거나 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동일 행동이라고도 불리는 이러한 미러링은 인간을 비롯한 몇몇 동물이 서로를 안심시키기 위해 상대의 행동을 따라할 때 나타나는 신경행동 중 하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누군가와 마음을 열고 좀 더 친밀해지고자 한다면 걸을 때 보폭을 맞춘다든지 머리를 쓸어넘기는 모습을 보고 따라한다든지 이 아주 사소한 행동만으로 상대의 마음이 열립니다.
이러한 미러링 효과는 대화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에프비아이의 설득 심리학을 다룬 우리는 어떻게 마음을 움직이는가에는 협상 전문가의 미러링 기술이 소개되어 있는데 핵심은 상대가 마지막으로 언급한 세 단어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매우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토대로 저자는 누군가와 마음을 열고 좀 더 친밀해지고자 한다면 일상에서부터 의식적인 미러링을 해볼 것을 권합니다. 미러링과 함께 저자는 시간을 구조화해 친밀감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교류 분석에서는 시간을 폐쇄, 의뢰, 잡담, 활동, 게임, 친교라는 이 여섯 가지 범주로 구조화하고 각 범주의 대화 성격을 대화 없음, 의무적인 대화, 기분 좋은 대화, 생산적인 대화, 불쾌한 대화, 친밀한 대화로 분류합니다. 사람들은 여섯 가지 시간의 구조화에 따라 하루하루를 보내는데 똑같은 하루지만 어떻게 구조화하는지에 따라 하루의 질적 의미는 다르게 나타납니다. 저자는 불쾌한 대화를 하지 않고 의무적인 대화는 빠짐없이 하며 기분 좋은 대화는 적당하게 그리고 생산적인 대화를 가치 있게 나누어 재구조화하는 방식이 친밀에 이르는 길이라고 설명합니다. 인간에게 의사소통이란 필수 불가결한 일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말이 의도대로 잘 전달되고 있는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저자는 이 책의 오 장 의도에서 상대방 말의 의도를 파악하는 법과 자신의 의도를 명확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다룹니다. 말의 의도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말을 하는 화자, 즉 자기 자신입니다. 저자는 참과 거짓에 대해 단언하는 진술의 의도, 무엇인가를 행하도록 유도하는 지시의 의도, 미래의 행동을 말로 나타내는 언질의 의도, 자신의 심리적 상태를 표현한 감정 표현의 의도, 말로써 세상의 변화를 가져오는 선언의 의도, 이 다섯 가지 말의 의도와 특징을 제대로 파악한다면 소통이 훨씬 더 수월해진다고 말합니다. 아울러 직접 의도화법과 간접 의도화법을 제대로 알고 활용하는 방법, 억양과 종결 어미를 통해 자신의 의도와 상대의 의도를 올바로 파악하는 방법을 상세히 소개합니다. 이 책에 소개된 태도, 온도, 속도, 밀도, 의도, 이 다섯 가지 말의 원칙과 화법은 좋은 말을 선택해 소통의 기쁨을 누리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는 행위는 근본적으로 내가 상대와 어떤 관계를 맺고 또 어떻게 소통할 것인지에 대한 선택의 문제입니다. 좋은 관계 맺기는 결국 좋은 말을 선택하는 일이라는 게 이 책의 핵심 주제입니다.